만약 역사상 가장 놀라운 성인 중 한 명이 우리에게 이제야 의미를 찾기 시작한 세 가지 마지막 예언을 남겼다고 말한다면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그러나 이 예언들은 단순한 예언이 아닙니다. 이것들은 그리스도의 상처를 몸에 지닌 한 남자의 마지막 경고입니다. 지금 당신이 발견할 이 내용은 당신의 믿음의 기초를 흔들고 지금 이 순간 우리 세계에서 펼쳐지고 있는 놀라운 사건들을 목격하게 할 것입니다. 예언의 은사는 항상 드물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가장 거룩한 종들 사이에서도 말이죠. 그러나 파드레 피오는 달랐습니다. 이 겸손한 이탈리아 신부는 단순히 미래를 예언한 것이 아니라 그 예언을 신의 은혜로 살아갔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영혼을 보고 병자를 치유하며 가장 놀라운 것은 인류의 운명을 형성할 사건들을 예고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파드레 피오의 마지막 예언 세 가지를 탐구하려고 합니다. 그 예언들은 기독교 공동체에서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충격적인 예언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파드레 피오의 예언이 얼마나 정확했는지를 증명하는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1950년 밀라노에서 온 한 부유한 여인이 자신의 건강에 대한 걱정으로 파드레 피오를 찾아왔습니다. 그가 그날 그녀에게 한 말은 그녀의 삶을 영원히 바꾸게 되었습니다. 깊은 동정심으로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딸, 너는 한 달이 남지 않았다. 너의 육체적인 몸에 대한 걱정을 하지 말고 대신 너의 영혼을 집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여라. 놀란 그녀는 치유를 바랐지만 대신 신의 시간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 후 일어난 일은 파드레 피오의 예언이 얼마나 정확했는지를 증명해 줍니다. 그녀는 절망에 빠지지 않고 마지막 30일을 깊은 기도와 묵상 속에서 보냈으며 하나님과 가족과 화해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한 달 후 파드레 피오가 예고한 대로 그녀는 평화롭게 영원한 안식에 들었습니다. 파드레 피오의 첫 번째 마지막 예언은 진리와 거짓을 구별하기 힘든 시대를 예고한 것입니다. 그는 기술이 급격히 발전하면서 일반 사람들은 현실과 인공 창조물을 구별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해지는 시대를 예언했습니다. 이는 큰 영적 위기를 불러일으킬 것이라고 경고했으며 사람들은 자신들이 한때 진리라고 믿었던 모든 것을 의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바로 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이제 현실과 구별할 수 없는 이미지, 동영상, 심지어 목소리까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소셜미디어 알고리즘은 우리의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형성하고 딥페이크 기술은 우리가 보는 모든 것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파드레 피오는 이 기술 발전을 예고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이 영적인 혼란을 일으킬 것임을 경고했습니다. 사람들이 진리를 찾기 어려운 세상에서 어떤 것이 진정한지, 무엇이 거짓인지 알기 힘든 상황이 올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파드레 피오는 희망을 주기 위해 이 예언을 남겼습니다. 그는 대혼란 속에서도 기도와 성사를 통해 신과의 강력한 연결을 유지한 사람들이 속임수를 뚫고 진리를 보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그 시기에 묵주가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영적 보호와 명료함을 제공할 도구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파드레 피오의 경고는 더욱더 실감나게 다가옵니다. 기술이 발전하며 우리는 그가 말한 진리와 거짓이 구별되지 않는 시대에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파드레 피오의 두 번째 예언은 기쁨의 빛을 발하며 세상이 완전히 영적 어둠에 빠졌다고 느껴질 때 대각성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종교적 부흥이 아닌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깊고도 강력한 영적 각성을 예고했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종교의 경계를 넘어서는 운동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신의 존재를 삶 속에서 부인할 수 없는 방식으로 경험할 날이 올 것이라고 했습니다. 과학적 발견이 신의 창조를 부정하는 대신 신의 존재를 더욱 확고히 증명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심지어 가장 냉소적이었던 사람들조차 설명할 수 없는 증거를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현재 파드레 피오의 두 번째 예언은 놀랍게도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많은 과학자들이 양자 물리학과 인간 의식의 복잡성을 연구하면서 신의 존재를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전 세계에서 다양한 사람들이 신의 임재를 경험했다고 보고하고 있으며 이 경험들은 기존의 설명으로는 다 설명할 수 없는 신비로운 사건들입니다. 그러나 파드레 피오는 이 대각성이 저항 없이 다가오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신에게로 돌아설 때 이를 저지하려는 세력들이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로 인해 사람들 사이에 갈등이 일어날 것이며 가족 내에서도 큰 분열이 발생할 것입니다. 이는 마태복음에 나오는 예언처럼 사람들의 믿음과 가치관에 대한 대립을 심화시킬 것입니다. 파드레 피오의 세 번째 예언은 아마 가장 논란이 많고 이해하기 어려운 예언일 것입니다. 그는 인류 역사에서 전환점을 가져올 세 가지 날이 있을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는 이 날들이 반드시 연속적인 날은 아니며 대신 상대적으로 짧은 시간 안에 일어날 세 가지 독립적인 사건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날은 전 세계적인 위기가 일어나 우리의 현대사회의 기초를 흔들 것입니다. 두 번째 날에는 신의 개입이 있을 것이며 많은 사람들이 이를 자연적인 원인으로 설명하려 할 것입니다. 세 번째 날은 대규모 기적이 일어나 그 기적이 너무나 확실해 많은 사람들이 대대적인 회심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예언은 특히 다른 신비주의자들과 성인들이 예언한 3일의 어둠과 비슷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3일의 어둠이 물리적인 어둠과 영적 어둠을 동시에 의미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파드레 피오의 예언은 이 어둠이 지나가고 나면 놀라운 빛과 희망이 찾아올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예언에서 주목할 점은 이 새날이 다가오면서 사람들에게 영적 준비를 촉구하는 것입니다. 그는 이 예언들이 우리를 두려움에 빠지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신의 보호와 은총을 준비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 예언들이 우리가 이러한 사건들이 일어날 때 신의 뜻에 따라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알려주는 지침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파드레 피오는 그가 예언한 사건들이 일어날 때 우리에게 중요한 영적 준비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사건들이 우리를 두려움에 빠뜨리거나 혼란스럽게 만들지 않도록 신의 은총과 보호를 받아들이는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예언이 단순히 어떤 미래의 사건들을 예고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를 어떻게 준비하고 반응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가 제시한 첫 번째 영적 준비는 바로 기도의 중요성입니다. 그는 기도를 단순한 일상적인 의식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삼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기도는 우리가 신과의 깊은 관계를 유지하고 그분의 뜻을 따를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며 위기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그는 기도가 숨쉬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준비는 성사를 자주 받는 것입니다. 파드레 피오는 성체와 고백이 우리에게 신의 은총을 강화하고 악의 영향을 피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성사들이 제한될 가능성이 있다는 예언을 하며 우리가 그것들을 얻기 위해 더 큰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자비와 용서를 실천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는 특히 용서가 우리의 영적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중요한 열쇠라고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원수까지도 용서할 수 있다면 그 어떤 위기도 극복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영혼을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오늘날 파드레 피오의 예언이 점점 더 현실화되고 있는 징후들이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그의 첫 번째 예언, 즉 진리와 거짓의 구분이 불가능한 시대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의 빠른 발전과 가상현실의 출현은 파드레 피오가 예고한 기술적 혼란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기술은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기 어렵게 만들고 있으며 우리가 보는 이미지나 비디오, 목소리가 실제인지 아닌지 확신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소셜미디어의 알고리즘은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인식하는지를 조작하고 있으며 딥페이크 기술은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에 대한 신뢰를 흔들고 있습니다. 파드레 피오의 첫 번째 예언이 말한 대로 이 혼란 속에서 진정한 신앙과 기도는 우리에게 신의 분별력을 제공할 수 있는 중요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그는 기도와 성사를 통해 혼돈 속에서 진리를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이 시대의 사람들은 그 어떤 기술적 발전에도 불구하고 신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예언도 현재의 시점에서 더욱 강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신의 임재를 느끼고 있으며 과학자들조차 신의 존재를 인정하기 시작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양자 물리학과 인간 의식에 대한 연구는 신의 창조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존재를 더욱 확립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각성은 전 세계적으로 퍼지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신의 기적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파드레 피오의 세 번째 예언은 우리가 반드시 준비해야 할 중요한 경고입니다. 그는 세 가지 날에 대한 예언을 통해 인류가 직면하게 될 위기를 예고했습니다. 첫 번째 날, 즉 글로벌 위기는 오늘날 우리가 겪고 있는 수많은 위기와 맞닿아 있습니다. 팬데믹, 경제적 불확실성, 기후 변화 등 여러 가지 요소들이 세계적인 혼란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파드레 피오는 이러한 위기가 사회와 문명에 큰 충격을 줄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두 번째 날, 신의 개입은 전 세계에서 발생할 기적적인 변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 개입은 많은 사람들이 설명할 수 없는 방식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하지만 파드레 피오는 이 개입이 자연적인 원인으로 설명될 수 있음을 경고하며 사람들이 신의 손길을 무시하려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순간이 우리에게 영적 회복과 변화를 가져오는 기회임을 상기시켰습니다. 세 번째 날, 대기적 기적은 전 세계 사람들에게 신의 존재를 실감하게 할 사건으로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되찾을 것입니다. 파드레 피오는 이러한 기적이 신의 능력과 사랑을 깨닫게 하고 인류를 영적으로 재생시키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는 이 예언이 불확실성과 혼란 속에서 희망을 제공하며 우리의 신앙을 더욱 확고하게 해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이러한 예언들은 단지 미래의 예고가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위기가 닥쳤을 때 두려워하거나 혼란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는 신의 보호와 인도에 의지해야 합니다.
파드레 피오는 우리가 그의 예언을 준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구체적인 영적 실천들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미래의 사건들에 대해 경고한 것이 아니라 그 사건들 속에서 어떻게 신의 보호를 받을 수 있을지에 대해 깊은 통찰을 주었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오늘날 우리에게 여전히 유효하며 우리가 위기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알려줍니다. 그의 첫 번째 조언은 꾸준한 기도의 삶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파드레 피오는 기도가 단지 우리의 소원을 이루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신과의 깊은 관계를 맺고 그분의 뜻을 따를 수 있는 힘을 주는 중요한 실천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기도를 통해 마음의 평화를 얻고 위기 속에서도 신의 인도하심을 느낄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기도가 우리에게 영적 힘을 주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을 강조하며 그것을 일상에서 실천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두 번째로 그는 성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고백과 성체를 자주 받아야 한다는 점을 명확히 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성사를 통해 신의 은총을 받고 영적으로 강화되며 어려운 시기를 잘 견딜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성사를 통해 우리는 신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고 신의 뜻을 실천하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드레 피오는 자비와 용서의 실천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을 때 신의 은총을 더 깊이 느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 자비와 용서는 우리가 힘든 시기를 견디는 데 필수적인 영적 자원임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날 파드레 피오의 예언들이 하나씩 현실화되면서 그가 예고한 신의 보호와 은총이 우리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첫 번째 예언은 기술의 발전과 진리와 거짓을 구분하기 어려운 시대에 대해 경고했지만 그와 동시에 신의 보호와 분별력은 그 누구에게나 주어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점에서 신의 은총은 우리가 혼란 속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가상현실, 심지어 소셜미디어의 조작까지도 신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분별력을 주어 우리가 진정한 길을 잃지 않도록 해줍니다. 두 번째 예언은 신의 대각성과 기적적인 개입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가 예고한 대로 신의 존재를 경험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신의 존재를 인정하고 많은 사람들은 신의 기적을 직접 체험하고 있습니다. 이는 파드레 피오가 예언한 것처럼 우리가 신의 임재를 강하게 느끼는 시점에 도달했다는 증거입니다. 그가 예언한 신의 개입은 우리의 신앙을 더욱 강화시키며 기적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예언, 즉 세 가지 날에 대한 예고도 점차 그 실현 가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파드레 피오는 이 세 가지 날이 인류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했으며 우리는 현재 전 세계적으로 발생한 여러 위기와 사건들이 그 예고를 실현하는 과정에 있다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팬데믹, 경제위기, 자연재해는 파드레 피오가 예언한 첫 번째 날의 위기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이 이어지면서 신의 보호와 은총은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파드레 피오의 예언과 가르침은 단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미래의 사건들을 예고한 것이 아니라 그 사건들 속에서 어떻게 신의 뜻을 따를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떻게 신의 보호와 은총을 받을 수 있을지를 알려주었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우리가 위기 속에서도 신앙을 잃지 않고 하나님께 의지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안내서가 되어줍니다. 그가 전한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두려움을 넘어서 믿음을 갖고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불확실한 미래와 위기에 직면할 수 있지만 파드레 피오는 신의 사랑과 은총을 믿고 살아갈 때 우리는 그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삶은 바로 그런 믿음을 실천한 증거입니다. 그는 두 번의 세계대전, 개인적인 박해, 그리고 그가 겪은 육체적 고통을 모두 신의 사랑 안에서 이겨냈습니다. 그가 보여준 신앙의 힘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영감을 줍니다. 그의 가르침에 따라 우리는 예언이 실현되는 과정에서 두 가지 중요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첫째, 신앙을 굳건히 지키고 기도와 성사를 통해 영적으로 준비하는 것입니다. 둘째, 사랑과 용서의 마음으로 이웃과 세상과 화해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파드레 피오는 이 두 가지가 우리가 직면할 위기와 혼란 속에서 신의 은총을 받을 수 있는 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의 예언은 결코 두려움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우리가 신의 뜻을 따르고 신앙을 통해 희망을 찾을 수 있도록 돕기 위한 안내입니다. 이 메시지를 마음에 새기며 우리 각자는 자신의 삶에서 신의 뜻을 실천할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파드레 피오의 예언을 통해 우리는 다가오는 시대에 대한 경고와 함께 그 속에서 신의 보호와 은총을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배웠습니다. 그의 예언은 단순히 미래의 사건을 예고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우리가 어떻게 신앙을 통해 그 사건들을 준비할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은 영적 통찰을 제공합니다. 그는 우리가 겪을 수 있는 혼란 속에서도 신앙을 잃지 않고 하나님께 의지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경험하는 기술 발전과 진리와 거짓을 구분하기 어려운 시대, 그리고 신의 대각성의 징후들이 점차 현실로 나타나는 가운데 파드레 피오의 예언은 더욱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예언을 통해 혼란 속에서도 신의 뜻을 찾고 그분의 은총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얻고 있습니다. 그가 예고한 세 가지 날의 사건들이 아직 실현되지 않았지만 우리는 그 예고가 이루어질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파드레 피오의 메시지는 결국 우리에게 신앙과 희망을 전합니다. 우리가 직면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신의 사랑은 항상 우리와 함께하며 우리는 신의 은총을 통해 모든 시련을 극복할 수 있다는 확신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삶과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믿음의 힘을 다시 한번 깨닫고 앞으로 다가올 도전에 맞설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단순합니다. 파드레 피오의 예언을 기억하며 그의 가르침을 실천하고 기도와 성사를 통해 신앙을 더욱 깊이 새기는 것입니다. 신의 보호와 은총을 믿고 신앙의 길을 따르며 우리는 어떤 위기 속에서도 평화와 희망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